자, 이 문제는 개, 점화식이 an 플러스 일은 an 플러스 이분의 일 요런 형태다. 그럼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죠?
너무 좀.
뭘 의미하는 거죠, 이 문제?
그거 점화식.
자, 등차 수열이죠. an 플러스 일 빼기 an이 뒤에서 앞에 거 뺀 놈이 항상 그 값이 이분의 일로 일정한 숫자를 간다.
이분의 일.
그럼 이 얘기가 뭐예요? 뒤에서 앞에 거 빼면 공차가 이분의 일이다. 이런 뜻 아닌가요? 자, 그래서 이 수열은 뭐라고 유추할 수 있죠?
맞아요.
아, 등차 수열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등차수열.
자, 그러면 어,
어, 뭔가.
여기서 보시면 an을 찾으셔야겠죠?
네.
an은 원리대로 하시면 엔 마이너스 일 d가 일반항이어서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분의 일 n에다가 빼기 이분의 일에 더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돼요.
네.
자, 그래서 이분의 일의 n에 얼마죠?
플러스 마이너스 육분의 일.
플러스 어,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죠?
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다. 요렇게 나와서 an이 찾아졌어요. 맞죠?
네.
자, 요거 그냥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자, 이분의 일의 n승에 빼기 육분의 일분의 일분의 n이죠.
네.
자, 그럼 다시 정리하시면요. 그래도 헷갈려 하실 것 같아서 아, 이렇게 그냥 볼까요?
네.
그쵸? 자, 그러면은 여기 n자예요. 칠자 아니에요. n자예요.
네.
또 그럼 여기서 보시면 이것도 지울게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 더 헷갈릴 것 같아요. n 이렇게 보시면 계수만 비교하시면 이게 n의 밑에 n차 있고 위에도 n차 있잖아요. 그럼 계수 비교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컬러를 바꿔서 이분의 일분의 일이죠.
아. 아, 뭐야, 완전 어이없어. 네.
그래서 이게 답이에요. 이분의 일분의, 왜냐면 차수가 똑같잖아요.
그럼 이네요, 답이?
n차, n차, 일 차로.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인 요거잖아요.
네.
자, 그럼 요게 얼마죠?
이.
이죠. 자, 잠깐 잠깐 끝나지 않았어. 팁 줄게요. 자, 우리가 등차 수열이라고 하면 n에 관한 몇 차식이죠?
일 차식.
그렇죠. 일 차식이죠.
네.
자, 우리 n 앞에는 항상 뭐죠? n 앞에?
N 앞에 공, 차.
그쵸. an은요, 항상 공차 n 하고 시작을 해요. 알겠죠? 공차 n 하고 시작합니다.
네.
공차 n 이렇게. 자, 그럼 n의 계수는 뭐죠?
공차.
그렇죠. 그럼 얘가 마찬가지예요. 뭐라고 생각하냐면, 어? 이거, 아이고, 아이고. 어, 이거를 limit n이 무한대로 가서 어, an이 공차 n 하고 나갈 거고요. 위에는 n 하니까 요 계수 비교하니까 d분의 일이죠.
아, 그래서 역수하면 되는. 네.
그래서 이제 공차를 역수하면 되는데 공차가 벌써 뭐라 그랬어요, 여기서.
이분의 일.
그래서 결과가 벌써 이라고 우리가 알면 요 줄로 끝나는 거예요.
이.
이거 알면 쉬운 거네요.
알면 되게 쉬운 문제고요. 모르면 이렇게 길게 풀어도 맞추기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푸시고 에이엔이 만약에 분자에 있으면 공차가 답이에요.
음,
알겠죠? 그리고 요 n 앞에가 어떤 숫자가 있으면 그거 더불어서 계산 같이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요런 기본 원리가 있다라는 거 아시면 됩니다.